안녕하세요. 공간디자인 인테리어입니다. 오늘은 280평 경영자문그룹 인테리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피스 인테리어를 설계하기에 앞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인테리어의 목적을 분명하게 설정하는 일입니다. 공간이 저마다 쓰임새가 있듯이 인테리어도 목적이 있습니다. 단순히 보기 좋게 꾸미는 것을 넘어 분명한 목적성을 가지고 인테리어를 설계할 때 인테리어는 장식 이상의 가치를 가집니다. 오피스 인테리어가 가지는 보편적인 목적 중 가장 중요한 것은 구성원의 창의성을 극대화하고 업무 처리의 효율성을 높이는 일입니다. 조직 내 업무 처리는 다양한 요소들이 고려되지만 가장 중요한 네 가지 요소는 소통과 직무, 정보, 생산성이라고 할 수 있다. 이 중에서도 생산성은 지식정보화 사회에서 기업의 최대의 가치 창출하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요소입니다. 잘된 인테리어란 무엇인가? 기업의 생산성을 높이고 업무 효율성을 강화하는 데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인테리어를 하는 것입니다. 외부 이미지입니다. 정면에서 본 외부 이미지입니다. 측면에서 본 외부 이미지입니다. 다른 부분 간접 조명을 넣은 외부 이미지입니다. 내부 이미지입니다. 다음은 교육장 강당과 화이트보드입니다. 회의실입니다. 대표실입니다. 측면에서 본 사장실입니다. 카페테리아 3D입니다. 공산 카페테리아입니다. 떡방이라는 원목 탁자를 매입해 니스를 칠해 갖다 놓고 벽등, 할로겐 등, 청고벽돌, 그리고 색상은 다크 그레이, 바닥은 대리석 질감나는 카페테리아로 모던하고 럭셔리함을 카페테리아를 연출시켰습니다. 카페테리아의 모던함이 물씬 풍기는 격자창으로 업무 공간과 공간 분리를 했습니다. 다른 방향에서 본 모던한 격자창입니다. 격자창 하단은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러움을 더했습니다.
잘된 인테리어는 조직 구성원의 사무질 문제는 개인에게 국한된 것이 아니라 기업의 경쟁력 향상과도 유효한 상관관계를 맺고 있으며 조직 구성원의 근무 만족도를 증대시킴으로써 사무의 질 향상도 일정 부분 이바지하고 있습니다. 잘된 인테리어는 조직의 생산성 및 경쟁력 극대화를 활성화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잘된 인테리어는 단순히 업무상의 편리함을 위한 것이 아니라 기업의 생산성과 경쟁력 향상의 일익을 담당함으로써 기업의 생존에도 직간접 영향을 미치는 기업의 자산이라는 것을 방증해 줍니다. 감사합니다.